자, 그럼 지금부터는 식물병의 발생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는데요. 식물병의 발생 부분은 정말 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병을 결국에는 여기선 각각을 공부하는 각론이랑 연결해서 C 파트랑 마지막에는 연결해서 공부해 주는 게 중요하겠고요. 공부하실 적에는 어떻게 공부하시냐, 이거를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건 아니고 진균병, 세균병, 바이러스병, 그리고 기주작물을 이렇게 나눠서 공부하는 게 중요해요. 기주작물로 나눠서, 네, 결국 진균병, 벼의 세균병은 딱히 나온 게 없네요. 어, 그럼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주요 병 중엔 없는 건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거는 기출문제에서 보시고, 벼의 바이러스병, 어, 좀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분류할 수 있도록 일단은 여러분들이 병 이름을 봤을 때 이름만 보고 외우지 말고 이름을 딱 이름을 카드로 만들어 보세요. 이름을 카드로 만들어서 이거는 기주작물 뭐고 병원균은 뭐 진균이야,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지 정도만 테스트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주요 작물들을 다 넣어놨고 조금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병들은 볼드체 처리를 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좀 더 잘 할 수 있는지 본인들이 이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열심히 들으시면, 들으실 필요 없어요. 여긴 들을 게 없고, 이 표를 가지고, 이 도표를 제가 잘 준비해 놨으니 이걸 가지고 공부를 해주시고, 분류에 대한 공부입니다. 기주 작물 위에 있는 분류 세 가지 모두 중요해요. 그래서 이걸 할 수 있는지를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돼요. 이 강의가 끝나고 나서. 네, 그러면 주요 병원체 학명에 대해서 정말 자주 나오는 병원체들인데 학명을 물을 때가 있었던 그런 유형이죠. 예전에는 많이 틀렸는데 이제 나오는 것들만 나온다는 걸 어, 어느 시점부터 사람들이 알게 된 후부터는 그렇게 많이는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오늘 강의에서 뭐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그냥 눈으로 여러 번 보다 보면 시각적으로 외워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말로 하라면 못하겠는데 눈으로는 풀 수 있는 그런 경우죠. 그렇게 해서 공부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다. 네, 여기 써놨을 거예요. 지금, 지금 외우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 전혀 없어요. 외우는 거는 나중에, 나중에 기출문제 풀면서 외우시면 되고, 복습을 하면서 이 분류를 할 수 있는가를 정도를 테스트를 하고, 사실 외우는 거는 진짜 외워야 되는 건 실기시험 갔을 때, 그때는 이제 손으로 쓸 수도 있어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필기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은 일단은 넘어가는 부분이고요. 식물병의 삼 요소 아까 있다고 했습니다. 기주식물 병원체 환경조건 일 강에서 소개한 바 있기 때문에 구, 구색 맞추기로 넣어놨어요. 여러분들 한번 화, 확인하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식물병의 발병 과정은 병이 어떻게 발병하냐는 거죠.
월동을 어디서 하느냐 이런 문제도 많이 나왔고요. 결국엔 침입하는 방법도 많이 나왔고요. 그럼 감염이 됐을 때의 병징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거는 어디서 월동해, 어떻게 침입해, 그리고 감염되면 병징이 어때, 이거 이 정도를 포인트를 맞춰서, 이 과정들의 포인트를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침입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직접 침입. 병원체가 자, 자체의 방법만 가지고 직접 들어가는 거예요. 얘는 직접 뚫고 들어간다는 거겠죠. 네, 탄저병, 벼 도열병, 녹병 등이 직접 침입하는 대표적인 병입니다. 어, 세균과 바이러스는 네, 구조상 직접 침입이 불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상처를 통한 침입이 있습니다. 상처를 통한 침입은 모든 세균병, 그리고 결국에는 식물이, 식물의 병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특징이 있지 않으면 이런 자연스럽게 일어난 상처나 자연 개구를 통해 들어가게 됩니다. 어떤 병들이 있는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요거 기주 교대하는 병이 있어요. 기주 교대라는 거는 두 종류 이상의 기주가 있는 병이에요. 두 종류 이상의 기주가 있으면서 기주를 교대, 결국에는 옮겨간다는 거죠. 어떤 기주로 옮겨갈 것인가를 살펴보시면 되겠는데, 배나무 붉은별 무늬병이 있습니다. 향나무가 중간 기주, 여기 중간 기주라고 써주세요. 중간 기주. 그리고 월동을 향나무에서 월동하고 여름철에 배나무로 옮겨오고 여름 포자까지 향나무입니다. 자, 녹병균. 녹병균 같은 경우는 중간 기주가 어때요? 매자나무. 네. 맥류에서 월동을 하죠. 동포자 형태로. 소나무 혹병 중간 기주. 네, 참나무과에서 주로 월동을 하고, 털녹병. 네, 이거랑 이 두 개 정도가 지금 중요한 병인데, 털녹병의 중간 기주는 송이풀로 많이 나왔고요. 털녹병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에서 실제로 어디서 월동하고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는지의 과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 문제는 나중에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기주 교대하는 식물병에 대해서 지금 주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회 한 문제 이상이 나오고 있으니까 반드시 알고 가고, 중간 기주가 뭔지 그리고 어디서 어떤 형태로 월동하는지가 포인트가 되겠죠. 식물병의 병원성입니다. 다음 넘어왔어요. 식물병의 병원성은 결국에 식물 병원균이 어떤 물질을 만들어서 식물의 생육을 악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것들을 만들지 좀 공부를 해보면 좋겠죠. 정말 많은 걸 만들어요. 다당류, 효소, 호르몬, 유도물질, 호르몬 자체도 만들고, 지베렐린 써놓으면 좋아요. 그냥 흔치는 않거든요. 네, 호르몬에는 지베렐린 만드는 친구가 있구나. 네, 이런 너무 다양하게 만드는데 이걸 다 외우는 거는 실제로 시험에서도 안 나오고 활용도도 굉장히 낮은 지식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출문제에 좀 자주 나왔던 거를 우선 내용으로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 그것들을 파악하고 학습을 하시면 돼요. 나중에 문제 풀다가 새로운 문제 나오면은 그때 가서 공부를 합시다. 다당류 있습니다. 다당류는 병원체가 대사, 식물체 내로 침입해서 식물체 내에서 물질 대사를 하면서 생성되는 케이스고요. 그리고 다당류는 조금 이제 당이라는 느낌만 가지고 있습니다. 당. 당이면 굉장히 우리 당뇨병 뭐예요? 당뇨병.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가시면 돼요. 기주 식물세포에 흡착해요. 그래서 도관 폐쇄를 일으킵니다. 도관 폐쇄, 물관, 체관 있죠. 도관 폐쇄를 일으켜서 위조를 유발한다. 위조라는 거는 말라 죽음인데, 말라 죽는 이유는 그 동화 산물이 위로 이동을 못해서 그래요. 그럼 이동은 왜 못했어? 도관이 폐쇄됐어요. 도관이 왜 폐쇄됐어? 흡착했어요. 흡착은 왜 했어? 다당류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과정하면, 아, 이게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닌데 어느, 그래도 놀, 약간 합리적으로 아, 그럴싸하게 외워졌네요. 네, 다음. 네, 분해 효소가 있습니다. 세포벽을 주로 분해하는 효소고 대부분 세균에 의해서 분비가 되는 것들이에요. 결국에는 식물의 가장 외벽, 가장 두껍고도 튼튼한 벽인 세포벽을 뚫고 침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식물 병원체들은, 특히 세균들은 위와 같은 종류의 세포벽 분해 효소를 분비합니다. 네, 이름만 알고 넘어가면 돼요. 일단은 식물 호르몬계 물질들도 있다. 네, 특정 작용을 하는 식물 호르몬을 만들도록 하는 경우가 많은데 밑에서 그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게 대표적인 예시예요. 아까 금두안종병 이거 굉장히 자주 나왔었네요. 얘는 뿌리에 혹을 만들어내는 금두암종병, 아그로박테리움 제가 외우라고 했었죠. 감자역병, 감자역병은 문제에 항상 나오는 것 같은데 한 일 년을 하면 무조건 한 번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벼 키다리병이 여기선 제일 중요한데 지베렐라 어쩌고 친구가 있어요. 지베렐라 어쩌고. 이 친구가 지베렐린을 형성하는 역할을 하고, 지베렐린 형성하면 식물의 이 초장이 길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도장, 나중에 이제 길게 자, 높게 자라서 네, 쓰러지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키다리병 꼭 잘 알아두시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항생물질, 항생물질을 만들기도 한다는 점 그냥 알아두면 되고, 독소. 독소에서 알아두셔야 될 거는 내용 읽어보시고 기주 특이적 독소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기주 특이적 독소. 대부분의 식물 독소는 어, 기주에 상관없이 비특이적으로 작용하는데, 이 두 가지는 귀리 마름병 그리고 배나무 검은 무늬병에만, 그러니까 배나무, 귀리 이런 작물에만 특이적으로 작용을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주 비특이적 독소는 좀 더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있고, 아까도 위에 키다리병 하면서 다뤘던 부분이 이거죠. 이 독소가 결국에는 지베렐린 생성을 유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축 공통 독소라고 해서 아까도 일 강에서 다룬 적이 있는 부분이죠. 네, 진균의 독소가 대부분이고, 붉은 곰팡이병, 맥각병의, 네, 이거 아까 다룬 적이 있는 부분이죠. 최근에는 이 붉은 곰팡이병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항성과 감수성 이야기도 한 번은 했었는데, 특정 병의 강한 성질을 뭐라고 하죠? 저항성. 저항성. 약한 성질을 감수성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저항성엔 어떤 종류가 있느냐? 수직 저항성이 있어요. 수직 저항성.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여기다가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천천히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수직 저항성. 수직. 수직이라는 거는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A, B, C, D, E라는 개체가 있다고 합시다. 저항성의 정도가 다 다르게 나타날 거예요. 어떤 기주 품종 간에 다를 때를 얘기하는데, 이런 것처럼 기주 식물마다 다르게 저항성이 나타나는 경우를 수직 저항성이라고 해요. 어떤 A라는, B라는, C라는 기주 식물마다 저항성이 다르게 나타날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특이적이죠. 어떤 A라는 친구한테만 적용되는 저항성이고 B라는 친구한테는 조금 낮게 적용되는 저항성이기 때문에 그 크기가 다 다르다라고 해서 특이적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네, 특이적 저항성. 이병화 현상이 일어나기 쉽다. 이병화 현상이라는 거는 기존에는 저항성이었는데, 기존에는 강했었는데 감수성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이병화 현상이라는 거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직 저항성은 어떤 특정 기주식물 그리고 특정 병원주에만 이제 강하고 약한 성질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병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특이적으로 작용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반면에 이제 수평 저항성이라는 게 있어요. 이 두 개를 조금 구분해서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구분해서 아시는 게 중요하고, 오, 정말 어려워요. 어려워. 요 정도, 요 정도. 네. 수평 저항성. 수평 저항성은 비특이적이에요. 위랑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죠. 비특이적. 아, 얘는 어, 특이적이 아니라 비특이적으로 넓게 어떤 A, B, C, D가 있으면 다 동일한 수준의 값을 갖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모두에게 공평하다 라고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놓았고, 조금 비특이적인 저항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연히 얘기하겠죠. 병원균 차이에도 불구하고 저항성 크기 차이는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누구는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어떤 레이스에 대해서도 공통적으로 기주가 작용하는 그런 저항성을 수평 저항성이라 한다. 비교해서 여러분이 정리를 한번 해봐요. 저는 정리를 일단 이 정도까지 해보겠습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성, 어, 위에까지는 세균이 많았죠. 지금부터는 바이러스인데, 바이러스는 우리가 감기 걸릴 때 독감에 대비해서 백신을 맞듯이 바이러스는 백신의 개념으로 생각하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수 있다는 걸 제가 먼저 설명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국부 감염의 특징이 있는 게 있다고 했죠. 아까 기억 떠올려 보세요. 아까 그 바이러스는 전신 병징인데 특징적으로 국부 감염만 일어나는 그런 바이러스가 있었는데 뭔지 떠올려 보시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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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면 있었겠네요. 뭐였을까요? 저는 안 말해줘요. 여기서 말해주면 어 하고 받아 적고 맨날 이런 식이에요. 네, 여러분들은 그러면 안 돼요. 직접 찾아보셔야 돼요. <laughs> 저는 말해주지 않아요. 아무튼 그거 있는 거 아시죠? 그거 찾으러 가세요. 찾으러 갔다 오시고, 네, 그 특징이 있습니다. 바이러스 간의 상호작용에 의한 또 특징이 있어요. 네, 동시에 두 개 이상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죠. 식물이 충분히 감염될 수 있고, 한쪽이 가, 감염돼서 이제 올라가는데 한쪽이 감염됐을 때 다른 쪽 바이러스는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감염되면 이렇게 원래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바이러스의 뭐 병원력이 이 정도다라고 하면 B는 뭐 B도 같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둘을 합해서 뭐 두 배 뭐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더라. 오히려 하나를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하나가 실제로는 두 개를 같이 넣었더니 왜 이렇게 작용하더라 라는 얘기겠죠. 어, 그래서 어, 배타적 작용을 하는구나. 바이러스끼리도 약간 경쟁을 한다라고 보면은 조금 이해가 되려나요? 네, 그리고 교차 방어, 교차 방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바이러스를, 네, 바이러스를 접종시켰어요. 접종시켜서 증상은 나타난 이후에, 네, 또 다른 바이러스를 접종하면, 네, 이제 일어나지 않는, 이게 결국 교차 방어라는 게 그런 겁니다. 백신과 같은 느낌인 거죠. 밑에도 비슷한 내용인데 전신 획득 저항성. 획득 저항성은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바이러스를 감염된 후에 다시 바이러스를 접종시키면 저항성이 유도된, 유도된 저항성이라고 해서 전신 획득, acquired라는 단어를 쓰죠. 네, 그래서 이런 저항성들이 있다. 바이러스의 저항성은 백신과 조금 유사하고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개념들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많네요. 자, 식물의 병 저항성, 수동적이 있고 능동적이 있습니다. 이거 뭐 중학교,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어디선가 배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수동적이라는 거는 원래 식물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태생적으로 식물이 형태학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 외부 표피, 원래 있는 거죠. 외부 표피가 그냥 물리적으로 방해를 하는 거예요. 왁스층, 큐티클층, 큐틴, 각피, 세포벽 자체. 세포벽 자체는 두껍기 때문에 물리적 방어막을 하죠. 기공, 수공이 닫혀 있을 때 역할을 하-, 못 들어오게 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식물이 생산하는 자체 항균 물질들이 있습니다. 식물의 기름 성분이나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 네. 그리고 비특이적으로 그냥 만들어내는 효소 활성 억제제 같은 성분들이 있겠고, 그럼 능동적이라는 거는 뭐냐? 수동적이랑 능동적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 능동적이라는 거는 병원균 침입 때문에 만들어내게 되는 어떤 성분들, 그리고 그런 면역 작용들을 능동적 저항 기작이라고 한다. 과민 반응. 과민 반응은 병원체에 침입을 하면 세포를 인식해서 이러한 작용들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차적으로, 일 차 방어가 여기였다면 이 차적으로 세포를 사멸시키기 위해서, 병원체를 사멸시키기 위해서 하는 작용들이에요. 병원체 침입 이후의 과정들이고, 이건 원래 갖고 있는 거라고 해서 일 차 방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이토알렉신은 네, 중요해요. 식물이 만들다는 게 중요해요. 보통 지금까지는 나 다 누가 만들었어요? 병원체가 만들었는데 얘는 기주 식물이 직접 만든다.
네, 같은 과 수준에서는 그 갓 만드는 phytoalexin이 비슷해서 특이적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문제네요. 문제가 나왔습니다. 기주식물이 병원균 침입의 자극을 받아서, 기주식물이 생산하는 거 뭐라고 했죠? 사 번 쉽죠? 배나무 붉은 멸모니 중앙 외우시라고 했죠? 네, 나왔네요. 네. 아, 도열병을 네, 벼 품종에 접종했더니 병반 형성이 전혀 없거나 과민성 반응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이 품종의 저항성으로 옳은 거를 골라라라고 했습니다. 병반 형성이 전혀 없었다고 했죠. 이게 힌트입니다. 병반 형성 전혀 없고. 어떤 반응이 일어난 거예요? 병반 형성이 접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반응이 전혀 안 일어났어. 그러면은 이 특정 레이스에 대해서 이 벼 품종은 수직적으로, 특정 레이스에 대해서 수직적, 특이적으로 저항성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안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직 저항성이 맞다. 진딧물, 진딧물 아까 제가 이 강에서 소개했어요. 이 강에서 소개했는데 바이러스병, 모자이크병을 옮기는 게 응애나 진딧물이 많다라고 해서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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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없겠, 없겠죠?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 이제 식물병 방제예요. 식물병 방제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거지만 오늘 배운 거보다 조금은 쉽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배운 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 문제보다는 내용에 집중하면서 오늘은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